Pause ahead. 야, 근데 이거 pause ahead면은 저 pause가 뭐야, 멈춘다잖아. Ahead는 뭐지? Ahead가 그냥 간다 이런 거 아닌가? 뜻이 뭐더라? 야, ahead 뜻이 뭘까요? H A. 음, 왜 A? 스펠링을 반대로 쓰니? 공간상으로 멈춰서 미리 미리 멈춘다? 뭐 그딴 그딴 게임이야? 어쨌든 영어는 다 넘겨줘요. 스페이스바가 점프라는 건데 위 버튼도 점프라는 거야. 스페이스바 눌러줘서 점프하는 게 편할까? 어... 그냥 스페이스로 점프하는 게 더 편하다. 그쵸? 와, 근데 이거 뭔가 관성이 있어. 점점 빨라지네. 아닌가? 좋았어요. 영어 따위. 헐. 영어 따위. 무시하면 되죠? 좋았어. 영어 따위. 자, 내가 여기까지 해봤었어. 그래갖고 얘가 슈퍼마리오 나오는 돌멩이랑 비슷했지? 어? 저건 어떻게 하는 건데? 아, 그냥 가면 되겠네. 오케이. 아, 그냥 멍청이 자식. 좋아. 멈추는 게 Q라고? 안 되는데? 그거 이따가 하면서 슬슬 나오겠지. 피하고 달려나가면 되겠지. 아, 내가 실패한 모습들을 다 보여주나 보다. 그래서 이 많은 애들 중에서 한 명이 성공하는 거겠지. 차차 죽어가고. P라고? Press shift to pause. Shift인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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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래? 어? 오! 음, 음. 야, 이게 그러니까 움직이는 동안에 pause하면 이거네. 옛날에 그거 뭐야, 나 그거 페이퍼 액션? 뭐 그딴 거 한 거랑 비슷하네. 이러면 되겠네 그럼.
아, 게임에선 순간이동으로 보이네. 화면에서는. 오, 재밌네요. 그럼 이거는 뭐 이러면, 아이고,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어? 안 되네? 아, 타이밍 맞춰서 꺼야 되나 보다. 속도 내서. 헐. 오, 잠깐만, 죽어. 이쯤이지? 아니네. 이쯤. 그래서 멈추라고? 아, 천재인데? 그래서. 아닌데? 음, 어떻게 하는 걸까? 일단 여기까지는 가갖고. 아, 이렇게? 이해했어. What? 야하, 자식아. 아, 타이밍. 와, 이 타이밍 겁나 어렵네? 아, 잠깐만. 음, 이거. 이렇게 하면 되려나? 안 된다. 일단은 어차피 여기서 죽네. 위로 내려가. 아이, 오케이. 위로. 아니, 다시 위로. 위로. 내려가면서 아래로 한 다음에 풀어. 그 다음에 풀고 위로. 그 다음에 내려가면서 아래로 한 다음에 풀어. 죽음. 톡. 호. 잠깐만. 점프를 살짝 해도 안 돼, 이게.
그리고 얘가 대각선으로 가다가도 부딪히면은 올라가네. 그러면은 잠깐만. 톡. 음, 여기서 컨트롤이 살짝 들어가네 이제. 망했어. 그러니까 여기서 쑥! 그 다음에 여기서 쑥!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쑥! 그 다음에 여기서 쑥! 이렇게 하라는 거겠지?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말이죠. 오, 야, 좀 어려워진다. 좋아. 이딴 거 볼 필요 없지. 그 다음에 이거는 머식인데 어쩌라고. 왜 죽어? 헐. 시간, 시간 제한 있다는 이거지? 얍. 얍. 아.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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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씨, 겁나 어려운데? 아, 죽어. 좋았어. 좋았어. 지금 영 점 영육 초 정도 됐을 거야. 좋았어. 앙! 아, 오케이, 야, 죽어. 아, 알았다. 야, 시작할 때. 야, 이거 겁나 재밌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가는 거, 아니, 이, 이렇게. 죽어. 죽어. 아, 죽어. 타이밍이 중요하네. 지금이죠? 시작하자마자 멈춰. 이렇게. 헐. 이렇게 튕길 줄이야. 좋았어. 천천히 가는 거야. 아.
영 초야. 야! 자식아! 넘어갔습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아, 점프를 하면 안 되지. 이거는 뭐야? 헐, 이것도 영 초야? 대박. 죽어. 앞으로 가자마자 점프 자식아! 뒤짐. 자, 하나, 둘, 셋. 점프 자식아! 안 되네. 슬로우 점프 짜! 아, 아, 야, 이렇게 가면 되겠구나. 이거 좋았어. 여기서 떨어져. 이게 죽어요. 좋아. 저, 신, 신과 같은 타이밍으로 자식아 올라가 주는 거지. 그리고 자식아! 아, 죽어요. 자식아. 자, 타이밍을 한 번 더 잡아줘야겠구나. 그럼 여기서. 아, 오케이. 타이밍은 알 것 같아요. 그치? 아. 지금이지? 야, 이거 이걸 어떻게 일 초 만에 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네. 어, 모래시계를 먹어야 된다고? 왜? 모래시계는 뭔데? 안 먹어지는데? 아씨, 점프가 안 됐어. 아, 모래, 모래시계가 시간을 추가하는 거라고? 근데 안 먹어도 깰 수는 있겠는데 먹으면 편해진다 이거지?
야, 미칠 듯한 컨트롤로 시간을 잘 쪼개서 쓰면은 갈 수 있어요. 일단은 뭐 먹어줄게. 님들이 그렇게 먹어달라고 사정사정하면서 무릎 꿇으면서 막 어, 제발 먹어주세요 흑흑흑 막 이러면은 내가 먹어줘야지. 지금이죠? 안 먹어지는데? 타이밍 걸, 아, 죽어. 그리고 야, 저거 먹으려다가 죽을 것 같은데? 좋았어. 아, 시간이 멈춰있으면 못 먹는다고? 야, 그러면 어떻게 먹어? 저 먹으러 내려가다가 죽겠다. 시간 몇 초 더 주는데요, 저거 먹으면은? 안 먹는 게 낫겠는데? 아닌가? 이렇게 깨면 되잖아. 뭐 시계 먹을 필요가 있나 굳이? Show here we are. 뭐 다 깬 거야? 안 돼. 아. 뿅! Your time was 십일 점 오오 초다. Your died 구십일 타임이다. 퍼스 어헤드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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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이에스킬소프트 점 컴이다. Credits다. Programming and design이다. 타다쿠니 아마노. Graphics는 머시기 퍼즐 젤리스튜 music 빌 켈리 에스에프엑스. 잘 읽었어요. 음, 뭐야, 벌써 끝난 거야? 헐, 뭐야, 이거 오래 걸리는 게임 아니었어? 헐, 어제 해도 되는 거였네? 퍼즈 어헤드였어요.